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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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머니, 여기가 몇 층이에요?
오 층.
다 몇 층인지 잘 몰라? 어머니 몇 층이야? 그래, 오 층이잖아. 어, 여기 오 층이야. 근데 엘리베이터 타가지고 잘 모를 거야. 여기 오 층인지 사 층인지 삼 층인지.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우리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부터 오 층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준비. 어떻게 하냐면 잘 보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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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여기 이 층이야. 두 번 치면 이 층, 세 번 치면 삼 층, 네 번 치면 사 층, 다섯 번 치면 오 층. 그렇죠. 어머니, 오 층 정도는 왔다 갔다 운동하면 좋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잘 보세요. 제가 하는 거 보시고 하세요. 일 층을 놔두면 하나, 일 층, 하나, 둘, 이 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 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사 층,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층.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어머니, 자, 하면서 오 층, 사 층, 삼 층 이렇게 외쳐주셔야 돼. 준비! 일 층부터 올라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하나, 일 층! 하나, 둘, 하나, 둘, 이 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삼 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층. 행복플러스에 왔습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어머니, 이게 내려갈 때는 계단 타면 돼야 돼? 안 돼. 어, 올라갈 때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 때도 엘리베이터 타고. 자, 우리 하면서 일 층부터 오 층부터 그러면, 어머니, 다섯, 넷, 셋, 둘, 하나예요. 자, 갑니다. 준비! 오 층부터 내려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층. 아이고, 다섯이라고 그러나. 아까 전에 그래, 맞습니다.
그래, 맞아. 여기 다섯이 있어. 어, 그지? 여기 행복 플러스 다섯에 있어. 어, 오 층에 있는 게 아니고 다섯에 있어. 그지? 어, 맞아. <laughs> 자, 준비. 자, 사 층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야, 하나인데.
선생님
미안해. 이 층에서 좀 쉬었다 가려고. 어, 쉬었다 가야지.
찍혔나?
너무 급하게 내려가면 안 돼.
틀린 거 찍혔나?
그지? 어, 자, 준비, 시작. 하나, 하나, 일 층. 여기는 신기하게 봐봐요. 일 층하고 이 층하고 잘 구분이 안 가잖아. 이 층은 여기가 가고 일 층은 여기잖아. 알아, 몰라? 모르지?
알바 없어요.
알아? 아, 여기 되게 특이한 구조예요. 이 층이 여기고 일 층은 저기야. 어, 자, 그러면 우리 일, 이, 삼, 사, 오, 오, 사, 삼, 이, 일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야. 오케이? 자, 다리 운동 한번 하는 겁니다. 준비! 어머니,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이거 크게 외쳐주셔야 돼요. 준비! 시작! 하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삼 층!
하나, 둘, 셋!
이 층! 일 층!